네, 여러분 어서 오십시오. 오늘도 돌아온 로켓아이템땡스 탐방하기. 오늘은 또 이제 로스트아크입니다. 로스트아크 같은 경우 이제 우리가 또 골드값 전망도 그렇고 여러 가지 얘기들을 하고 있기 때문에 찾아주시는 분들이 많은데, 일단 오늘은 초각성 로드에 대해서 한번 얘기를 해보려고 해요. 썸네일 보시면은 뭐 10만 골드도 안 쓰고 1620을 이렇게 적어놨는데, 뭐 당연히 초각성 로드는 1600부터 할 수 있으니까 1600부터 1620까지 10만 골드도 안 들었다 뭐 이런 얘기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. 초각성 로드 자체에 대해서 먼저 한번 볼까요? 8월 28일에 초각성 로드라는 게 나왔죠. 이게 전에도 말했다시피 뭐 장기백도 2배로 주고 재련 지원도 해주고 그런 건데, 전설 카드팩이랑 정각 야금 재봉도 주는 거고요. 그리고 챌린지 미션에는 행운 엘릭서 40도 줍니다. 요게 또 뭐 행운이라서 안 쓴다고 생각할 수도 있지만 8짜리 3개 주는 거라서 회심, 달인, 선각자 뽑고 싶은 분들은 투급 저격도 들어있으니 요즘 뿌리는 실링 엘릭서로 8짜리 2개만 더 뽑으면 됩니다. 게다가 카멘 1관문만 깨도 9초월을 방어구 전부를 줘요. 그러니까 이걸 보면은 성장의 한계에 부딪혀서 유저들이 많이 이탈했기 때문에 이런 이제 파격적인 이벤트를 통해서 유저들을 붙잡아 두려 했다, 뭐 이렇게 볼 수 있겠습니다. 뭐 그것 때문에 여기 또 보시면은 가격도 많이 올랐죠. 우리 로켓아이템땡스에서 만골드당 거의 뭐 9,000원 가까이 함에도 불구하고 지금 뭐 잘 팔리고 있는 모습이니까요. 뭐 8,700원 요 정도에 팔렸네요. 8,900원, 9,000원은 아직 안 팔리긴 했는데 아마 뭐 당분간 빠른 시일 내로 팔리지 않을까 싶고요. 자, 어쨌든 그래서 우리가 1600에서 1620까지 직접 해본 바로는 10만 골이 안 들어가요. 10만 골 같으면은 로켓아이템땡스에서 시세로 봤을 때 9만 원이 안 하는 금액이거든요. 기존에 비해서 거의 몇 배나 아껴지는 셈인 거죠. 그리고 또 이게 로아샵에 가보면 보너스룸에 오레아 융화재료 1000개를 300 크리스탈에 팔아요. 이게 초각성 로드가 나오면 융화재료 가격이 떡상해버릴 게 눈에 보이니까 그냥 우리가 싸게 팔아주겠다, 너네는 골드만 써라, 뭐 이런 느낌인 거죠. 재료값을 올리지 않게 하겠다는 겁니다. 그럼 이제 슈모익도 주고 초각성 로드를 쓰면 30만 골도 안 써서 1620을 찍을 수 있다는 거예요. 근데 또 생각해 볼 거는 이미 슈모익이 나온 지 한 달 넘은 시점에서 대부분의 유저들은 슈모익만으로 1640을 찍었을 가능성이 높거든요. 그러니까 이미 어느 정도 자리를 잡은 사람들은 다른 캐릭터로 1600을 찍고 초각성 로드를 거기에다 주는 게 효율이 좋긴 할 거예요. 물론 또 1600을 찍는 거 자체가 그렇게 쉬운 일은 아니지만 1640짜리 캐릭터 한 개인 거랑 두 개인 거랑은 뭐 골드 파밍도 그렇고 재료 파밍도 그렇고 차이가 많이 나기 때문에 조금 무리를 해서라도 한 캐릭터 스토리 익스프레스 밀고 초각성 로드를 주는 걸 추천을 드립니다. 네, 그래서 오늘은 이렇게 초각성 로드 새로 나온 이 이벤트에 대해서 좀 알아봤고요. 그만큼 또 파격적인 이벤트니까 이렇게 또 골드 수요가 늘어나서 골드값도 올랐다고 볼 수 있겠습니다. 그럼 저는 또 다음 영상에서 돌아오도록 하겠고요. 영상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꼭 부탁드리고, 궁금한 부분 있으시다면 댓글 남겨주시면 또 다음 영상으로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. 그럼 다음 시간에 뵙죠. 끝!